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Dmc 롯데캐슬 더 퍼스트 아파트 중개하는 이편한 부동산입니다. Dmc 롯데캐슬 더 퍼스트 아파트는 은평구 수색동에 위치하고 있고 지하철역은 경의중앙선 수색역 인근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아파트입니다. 지금 현재 입주를 준비하고 있고 입주를 준비하면서 사전 점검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관련해서 여러분과 함께 사전 점검과 그 다음에 부동산 거래를 함께 하고 싶은 이편한 부동산입니다. 예, 지금부터 사전 점검에 대해서 간략하게 몇 가지 포인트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사전 점검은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이일부터 오월 이십사일까지 삼 일간 진행됩니다. 그래서 이십이일, 이십삼일, 이십사일 삼 일간 진행되고요. 이런 동별로 지정 날짜에 참석하기를 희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나 모든 게 이 희망대로 되는 건 아니겠죠. 예, 사정에 따라서 약간씩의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세대당 두 명이 참석이 가능하고요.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시간은 정해져 있습니다. 사전 점검일입니다. 그리고 입주 예정일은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 날 화요일부터 이천이십 날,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팔일 날 금요일까지 이렇게 입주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이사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기 때문에 입주 예약은 필수입니다. 인터넷과 전화를 통해서, 어, 예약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예약은 이천이십 년 유월 일일부터 팔월 이십팔일까지 예약을 접수를 받습니다. 자, 이 모든 것들, 부동산 거래와 관련된 것들, 이편한 부동산 삼칠육 삼구구구 기억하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입주를 준비하면서 입주증을 발급을 받아야 되겠죠? 준비 서류는 납부 영수증입니다. 이 말은 돈 내고 와라 이 얘기죠. 돈은 무슨 돈이냐? 중도금, 잔금, 그 다음에 옵션, 이자 이런 것들에 대한, 그리고, 어, 관리비, 모든 돈을 내고 오면은 입주증을 발급받을 수 있는 영수증을 주겠다. 그걸 가지고 신분증을 가지고 본인이 참석하면은 입주증을 주겠다. 대리인이 방문 시에는, 어, 계약자 신분증과 방문자 신분증 그리고 위임장을 가지고 오면은, 어, 똑같이 해주겠다. 뭐 그런 내용입니다. 결론은 돈을 가져와라. 그러면 열쇠를 주겠다. 이런 내용이죠. 어, 예. 잔금이 부족할 경우는 전세를 놓거나 그 다음에 대출로 돌려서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예.
Dmc 롯데캐슬 더 퍼스트 아파트 부동산 거래가 필요할 때 이편한 부동산 기억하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, 여러분. 네, 감사합니다. 사전점검 잘 하시고 멋진 입주, 예, 그 가운데 이편한 부동산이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하시고.